One of the 최상급. 최상급은 앞에 the가 옵니다. 왜냐하면 최상급은 여러 셋 이상의 중에서 가장 뭐뭐한 거기 때문에 이미 정해지기 때문에 the가 와요. The 최상급 of in. 음, of나 in, 뭐뭐 중에서 가장 뭐뭐한이라는 의미로 of나 in은 범위를 나타낸다는 얘기입니다. 틀렸어. 틀렸고, 이거 틀, 틀렸고, 음, of는 뭐뭐 중에서라는 거고, in은 어디 어디 안에서 이렇게 해석할 수 있어요. 자, 근데 이게 범위, 범위가 맞긴 한데 잘 보십시오. of 다음에는요, 어, 복수명사가 나와요. 복수명사. 근데 어, 동일물이 와야 돼. 동일물. 그래서 얘는 뭐뭐들 중에서라고 해석하는 거고, 그 다음 in이 나오면 뭐 장소, 지역, 단체 뭐 이런 것들이 오고, 그리고 뭐 이거 말고 딴 것도 오겠지. 근데 얘는 단수 명사가 와요. 아, 잠깐 미안하다. 아이, 잘못 썼네. 이렇게 하지 말고 단수 명사가 옵니다. 그래서 여기는 뭐가 오냐면 어, 장소, 단체, 뭐 지역, 좀, 좀 이런 게 여러 가지 올 수 있어요. 그래서 얘는 어디 어디에서 이런 얘기죠. 최상급은 셋 이상을 비교하는 거예요. 음, 최상급은 셋 이상을 비교한다. 그래서 음, 복수명사가 오는 이유는 바로 그거예요. 복수명사가 와야지 셋 이상이 되잖아. 주인공이랑 둘 이상, 그럼 셋 이상 되잖아. In, in은 넓은 장소란 말이야. 넓, 셋 이상 있으니까 넓은 거죠. 그래서 어, 최상급일 때는 in을 씁니다. 셋 이상 가야 들어있어야 되니까 넓어야 되잖아. 그래서 in을 쓰는 겁니다. 이렇게 쓸 수 있어요. of 플러스 복수명사 플러스 in 이런 형태로 쓸 수 있다. 그죠? 어디 어디에 있는 뭐뭐들 중에서 이런 뜻입니다. 그죠? 이렇게 둘 다 올 수도 있어요. 됐죠? 그런 겁니다. 그럼 one of the 최상급은 도대체 무슨 말이냐? 얘는 최상급 중에서 자주 사용되는 표현이죠. 그래서 이제 이렇게 또 따로 이제 탁 만들어 놓은 거야. 많이 쓰다 보니까 이렇게 아예 그냥 딱 새로 하나 만들어, 아예 그냥 딱 정해놓고 이렇게 만들어 놓은 겁니다. 그래서 one of the 최상급 복수명사, 그죠? 가장 뭐뭐한 것들 중에서 하나 이런 얘기죠. 가장 뭐뭐한 것들 중에서 하나 이런 얘기입니다. 자, 왜 것들이죠? 이거 복수명사니까 것들이죠. 여러 개 중에서 하나 이런 얘기죠. 자, 중요한 건 뭐다? One of the 최상급 복수명사 다음에 동사가 올 때 무슨 동사? 단수 동사가 와야 된다는 거죠. 단수 동사 중요합니다. 단수 동사가 와야 된다. 그죠? 단수 동사. 단수로 취급합니다. 가장 뭐뭐한 것들 중에서 하나이기 때문에 단수 취급합니다. 이런 얘기죠.
Betty is one of the most successful people. 야, 베티는 가장 성공한 사람들 중에서 하나다 이런 얘기죠. 내가 알고 있는 가장 성공한 사람들 중에서 하나다. 자, one of the 최상급 쓰는 이유는 뭐냐면 단정적 표현을 피하려고 쓰는 거야. 아, 제가 가장 뭐뭐해 이런 말 함부로 쓰면 안 됩니다. 가장 뭐뭐한 것들 중에 하나 이런 식으로 보통 미국 영어에서는 얘기합니다. 그래서 이 표현 상당히 많이 씁니다. 단정적 표현 피하기 위해서 이걸 쓰는 거예요. 괄호 안에서 알맞은 거 골라보겠습니다. Sarah got the 하 오이고 the가 나왔으니까 뭐죠? 최상급 쓰면 되겠어요. 가장 높은 점수. One of the 최상급 뭐다? 복수명사 films. 그죠? Today is the hottest day. 자, of the year죠. Of the year. 그죠? 최상급 되겠습니다. 다음에 뭐가 나온다? Of. Who is the tallest죠? Tallest student 이런 식으로 나오죠. Peter is one of the funniest 이렇게 쓰면 되겠어요. 그렇죠? One of the 최상급. 그리고 뭐? 무슨 명사? 복수 명사 오죠. 이렇게 되겠죠. 이런 식으로 판단하면 되겠습니다. 밑으로 좀 내려가 보겠습니다. 쫙 내려가서 음. 아, 이거 one of the가 주어로 있는 게 없네요. 아, 좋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